주산천하 전기는 필수죠. 안녕하세요, 주식컨설턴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동아꿀입니다. 한국전력. 이 폭염과 같은 무더위 속에서 음, 한국전력이가 다시 한번 힘찬 기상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어떤 깜냥은 충분히 있다. 어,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자, 엔에이치 형이 얘기하는 전기요금 인상이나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없는 상황이지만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전기요금에 대한 부분 분명히 에, 올릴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 자, 추가적인 valuation 하락, 어, 하락에 대한 부분, 음, 가능성이 낮다라는 어, 그런 어떤 점을 어, 얘기를 해주고 있죠. 보면. 자, 좋습니다. 자, 보면 엘에이치 연구원형이 얘기하는 게 이십이일 연료비 연동제가 시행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사 분기 전기요금 인상이 힘든다는 점과 아닙니다. 끝까지 가봐야 돼요, 법이요. 자, 그런 점. 국제유가와 석탄 가격 상승으로 올해 실적 개선이 어렵다는 점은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이다. 음. 어, 그런데 뭐 고러한 어떤 약간의 어떤 어, 그런 어떤 전망치가 반전이 나올 수 있는 어, 그런 가능성 충분히 있지 않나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면서 위 두 가지 악재는 더 이상 valuation 하락 요인을 어, 작용하지 않을 것이다. 자, 언론 보도에 따르면 올 여름 폭염과 재택근무 등으로 전력 사용이 급증해 공급 예비율은 한 자릿수로 어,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 자, 그러나 어, 공공기관 전력 사용 제한과 어, 정비 원전 어, 긴급 사용 어, 가동으로 블랙아웃 어, 대정전이 이어질 가능성은 낮다. 음. 어우, 대정전이 일어나면 어, 진짜 뭐 그런 일은 없겠죠. 그런 일은 너무나도 속상한, 음, 정말 어떤 대정전이 일어나면 정말 대정전 일어났지 진짜 몰라셔셔 뭐 이렇게 좀 생각할 수 있겠죠. 자, 결국에는 연구원형 이십 대 주요 대선 후보의 정책 반영에 대한 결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어, 사건이라 여름철 공급 예비율은 지속적으로 살펴봐야 한다. 십구 대 대선 때도 이천십육 년 구월 경주 지진으로 원자력 발전의 위험성이 강조된 당시 주요 대선 후보들은 원전 축소, 탈원전 정책을 발표할 수 있었다. 자, 이 분기 실적은 매출이 십이조 구천억가량, 영업손실은 만 육천억가량, 뭐 요런 어떤 부분이 부합할 것으로 보여지고, 자, 보면 삼월 중순 전기요금 인상 불발과 사월부터 본격적으로 상승한 원자재 가격도 영향이 있지만 이 분기는 일반적으로 계절적인 비수기다. 참고로 지난 유월 어, 삼 분기 전기요금 인상 불발로 하반기에도 영업적자는 계속될 전망이다. 음, 요런 어떤 부분. 형들아, 이런 부분에 좀 어두운 내용이 나와도 보배요, 형들아. 결국에는 올바르게, 에, 정말 어떤 올바르게 주식 투자를 하는 어, 투자자들은 어, 벌써 어, 경제적인 자유의 길로 이렇게 나아가는 사람이다라는 점을 좀 강조해드리고 싶네요. 어, 결국 올바르게 투자하는 사람은 결국 시장에서 승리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보면 음, 그런 부분. 마치 우리가 주식에 대한 어떤 깨달음, 그 깨달음을 얻으면 우리가 주식을 시작하는 그 순간부터 어, 어떤 부자가 될 것이라는 그런 어떤 확신을 어, 갖게 될 수가 있겠죠. 보면 음, 그런 부분. 자, 그리고 자, 시장의 그 전망치들이 이번 말은 다르다. 이번에 한국전력도 어둡다. 뭐 이런 이런 말이야말로 지금까지 투자자를 가장 손해하게 산, 손해를 보게 한 말이다. 결국에는 한국전력 다시 힘차게 앞으로 치고 나갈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가능성에 대한 부분이 아, 충분히 그 많이 남아있다라는 점을 좀 말씀을 어, 드리고 싶네요. 보면 자, 보면 우리가 주체적인 어떤 삶을 살기 위해서 세상에서 굴림을 당하는 삶이 아니라 내가 세상을 굴리는 삶, 어, 결국 주체적인 에, 삶, 이런 것을 하기 위해서 주식 투자를 하는 게 되겠죠. 보면 음, 결국에는 어, 보면 경제적인 자유의 길로 나아가기 위해서 어, 이런 어떤 주식을 하는데, 그 경제적인 자유의 길로 나아가기 위해서 한국전력 같은 좋은 기업을 이렇게 오랫동안 동행하는 어, 그런 어떤 전략이 굉장히 중요한 어, 그런 어떤 부분이 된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백보 안에 들어오기 전에 절대 화살을 쏘는 법이 없다. 어, 이런 점을 얘기하고 있죠. 결국에는 지금 백보 안에 들어왔는데 어, 한국전력이 보면 어, 이렇게 싼 가격에 대한 부분을 어, 나타낼 수 있습니까? 보면 자, 만 오천오백오십 원의 저가에서 들어올려주고 들어올려주는 이런 어떤 부분에서 가격에 대한 부분, 형들아, 가격에 대한 부분은 이렇게 가격을 음, 지켜주다가 아, 재차 바닥에 대한 부분이 이, 세게 나올 수 있는 아, 그런 어떤 부분은 충분히 그 많이 있다. 아, 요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육만 삼천칠백 원의 슈팅, 하락에 대한 부분에서 만 오천오백오십 원에 아, 이런 어떤 하락, 다시 저가와 저가에서 들어올려주는 이런 모습으로 해서 거래량에 대한 부분이 터져주는 이런 어떤 모습을 어, 많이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어떤 측면이 그 분명히 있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봉에 대한 부분 살펴볼까요? 자, 주봉에 대한 부분 살펴보면, 야, 이거는 뭐, 어, 이제는 좋아질래요 모습, 음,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아, 그런 어떤 깜냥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결국에는 그 좋아질 수 있는 면은 충분히 많이 있기 때문에, 예, 오히려 더 긍정심을 갖고 아, 주식을 투자하는 것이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비관적인, 좀 뭐, 뭐 안 좋다, 어두울 때가 오히려 더 주가가 좋을 때야 보면. 음, 주가가 반등세가 아주 세게 막 날아가면 지금이 그립지. 뭐. <laughs> 한 예로 형들아, 코로나 터지면서 하락했을 때 만 오천오백오십 원, 지금은 쭉 그립잖아. 보면 이때가 쌌는데 보면, 어, 지금도 싼 거야 보면. 자, 그런 어떤 부분으로 해서 어, 우리가 어, 버핏형이 그 레전드지 않습니까? 보면 레전드의 얘기 대표적으로 뭐가 있나요? 보면 다른 사람들이 공포를 느낄 때 오히려 더 사야 하느니라 라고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어, 결국에는 어, 그런 어떤 역발상에 대한 부분을 많이 강조하고 있는데, 어, 결국 지금은 역발상 투자로 해서 어, 주식을 이렇게 모아가야 한다. 음, 그런 점. 그리고 버핏형이 주식에 대한 깨달음을 얻었을 때 이런 말을 했죠. 나는 내가 부자 될 거라고 한순간도 의심하지 않았어. 야, 진짜 진짜 뭐 그랬나 봐요. <laughs> 저도 저가 부자 될 거예요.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나요? 아, 부자 될 수 있어. 음. 뭐 동네 부자 정도 되면 되지 뭐. 안 그래요, 형들아? 자, 그렇게 해서 한국전력이는 주가에 있어서 이게 지금 너무나도 그 싼 부분이 되겠고, 이런 어떤 때를 모아가셔야 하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되죠. 형들 커피 한 잔에 커피 한 잔. 음, 자, 자, 이런 어떤 부분에서 금융투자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거래지 이렇게 들어오고 있잖아. 보면 음, 금융투자 우리 스타일인데 보니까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이 완전 대박인 세일이기 때문에 뭐 이럴 때는 꾸준하게 우리 동학군들이 어, 모아가면 된다. 음.
이런 점. 야, 옛날에 여기 한번 일출을 보니까 이게 슈팅에 대한 부분이 어, 불기둥이 막 나왔는데 다시 일출을 보는 그 순간을 한번 준비를 해야 되겠는데 보니까 어 좋습니다. 이런 어떤 눌려주는 상황에서 어, 결국에는 지금이 너무나도 좋은 시점이 되겠네요. 보면 음, 형들아, 날씨가 왜 이렇게 좋은 거야? 더운 거야? 왜 이렇게? 어, 그래도 전기가 있어서 에어컨을 트니까 너무 좋네. 음, 전기한테 감사하다고 해야 되나요? <laughs> 한국전력한테 감사하다고 하면 되죠, 보면. 음. 자, 이런 어떤 부분에서 어, 우리의 한국전력이는 다시 한번 불기둥의 떡볶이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형들아 이거 봐봐요. 이거 푹 눌러주면서 공포를 줬다가 다시 올려주는, 이거 다시 매집 패턴인데 보니까 공포를 주면서 다시 올려줄 수 있는 아, 그런 어떤 모습 충분히 볼 수 있겠고, 월봉에 대한 부분 삼만 원, 사만 원, 오만 원까지 넘어가는 아, 그런 어떤 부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들아. 자, 형들아 항상 파이팅 하세요. 자, 아이쿠에서 좀 봐야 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안녕히 고맙습니다.